안녕하세요 여러분, 뜰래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늦가기 여름 정기 세일 여러분들에게 공지하려고 합니다. 네, 지금 보이시는 요 페이지가 제가 운영하는 뜰래아 쇼핑몰 페이지고요. 뜰래아 쇼핑몰 찾기 어려우시면 네이버에 직접 뜰래아 검색하시면 제 해당 뜰래아 스토어 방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똑같이 적용이 돼서 거기서도 전품목 15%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배너에서 어떤 품목이 세일을 하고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네, 같은 화면인지 일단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화면으로 보실 수 있고, 일단 여기 배너에 보시면 여기 패키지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패키지에 의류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의류 보시면 이렇게 간절기부터 반팔, 혹은 이제 투웨이로 가디건하고 세트 이런 의류도 보이시고, 대바늘로 여러분들에게 인기가 많았던 프로보 패키지도 보이십니다. 네, 그리고 조끼도 보이네요. 가격을 보시면 지금 요게 해당 가격 15% 할인된 가격이고요. 일단 브리즈 탑다운 니트 패키지 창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선호하시는 색상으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팔 한번 보여드리는데 요 반팔하고 요 긴팔은 같은 실을 사용했고요. 다만 긴팔과 반팔 이렇게 분리가 됐어요. 그래서 지금 긴팔로 제가 클릭을 해서 들어왔고요. 이 작품은 코바늘 탑다운 러브썸 패키지입니다. 네, 굉장히 인기가 많았고요. 지금도 꾸준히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그런 작품이고, 사이즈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사이즈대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일단 제가 패키지만 보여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해당 요 실들은 여러분들이 취향껏 좋아하시는 색상으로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여기 색상 선택 한번 제가 클릭을 해볼게요. 색상 선택 클릭 하시면 원작 색깔 피스타치오. 다른 색상도 있어요. 그래서 이건 여러분들이 밑에 여기 색상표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은 피스타치오 눌렀고요. 사이즈가 이렇게 세 가지가 이렇게 기재가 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저는 라지에서 엑스라지 요걸로 클릭할게요. 그리고 위 정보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다른 상품 있으시면 장바구니 눌러서 선택하시면 돼요. 이거는 이제 투피스 세트 패키지고요. 가디건 그리고 이제 뷔스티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사이즈가 다양해요. Small, medium large, 2X large에서 3X large. 구성에 여기 보시면 진주 요 끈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요 스트립 끈 포함하고 단추, 여기 샤넬 단추 끈 다 구성에 포함되어 있고요. 또 도안 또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금방 설명드렸듯이 색상 선택하시고 사이즈 선택하시고 뭐 추가로 혹시 뭐 100g 더 구매하실 분들은 100g 추가하시면 되고요. 그렇게 해서 위 정보로 선택하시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다른 작품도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패키지에 가방이나 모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제가 이제 요즘 근래에는 사실 모자를 <laughs> 많이 뜨지를 않았는데, 요거 한번 들어가 볼게요. Summer bean stitch 모자. 이 사이즈는 그냥 대부분 여성들이 많이 쓰시는 그런 프리 사이즈로 만들었고요. 요 모자 패키지는 하나비실, 요 색상입니다. 요 지금 모자 같은 경우는 영상이 제가 따로 찍어 놨을 거예요. 그래서 영상 보시면은 뜨실 수 있고요. 패턴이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래서 영상 보시면은 충분히 다 따라서 뜨실 수 있어요.
그리고 자스민 스티치는 여러분들이 정말 엄청나게 많이 사랑을 많이 해주셨고요. 지금까지도 꾸준히 좋아하시는 그런 모자가 됩니다. 일단은 패키지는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 봄 여름실에 뉴 그라데이션 인견사 보여드리면 이렇게 6가지 색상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들어가 볼게요. 지금 적용된 15% 할인가 보이실 수 있고요. 요 지금 인견사 같은 경우는 제가 조금 많이 선호하는 그런 실인데 올해는 제가 좀 작품을 뜨지는 못했어요. 아마 이제 뜨게 되면은 올 가을이나 아니면 늦게 내년 봄에 그리고 여름 옷, 그런 거 좀 다양하게 뜰 그런 생각이 있고요. 제가 조금 혼자 하다 보니까 <laughs> 시간상 조금 많이 허용이 안 돼서 실 입고는 됐는데 뚜렷하게 예쁜 작품은 아직 뜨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라데이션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구매하시면 되고요. 린넨 펄사, 이거는 좀 특수 펄사인데요. 지금 실에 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저희 집은 대부분 이제 950g에서 1kg 내외로 감겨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한 콩 구매하시면 의류나 조끼 충분히 뜨실 수가 있습니다. 실 성분이 면하고 마가 주로 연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봄이나 여름 그리고 가을에 뜨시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한지실, 대왕콘사 한지실 같은 경우는 가방이나 모자 뜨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옷 뜨면 안 돼요. 이 실은 이 한지가 종이실이기 때문에 옷을 뜨면 굉장히 따갑고요. 뻣뻣해서 불편합니다. 우리 옷 뜰 때는 좀 부드러워야 되죠. 그래서 가방이나 모자 뜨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색상은 현재 브라운하고 오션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렇게 있고요. 시간상 넘어가서 가을 겨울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요거는 제가 영상으로도 한번 소개를 했었고 굉장히 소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매하시면 좋으실 것 같다고 한번 알려드렸는데요. 이 실은 100% 이태리사예요. 그리고 요 실 안에 보시면 이렇게 골드 펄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굵기도 굉장히 조금 두꺼워서 여러분들 옷 뜨실 거면 굉장히 빨리빨리 진행하실 수 있고요. 이제 소재가 울이다 보니까 계절상으로는 봄, 가을 그리고 겨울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소재가 100% 울이기 때문에. 네, 블루 계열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네, 다음번 배너창 보여드릴게요. 순모 보여드릴게요. 뉴 순모. 네, 이렇게 순모 창에 들어갔더니 이렇게 다양하게 색감이 많은데, 순모의 특징은 그냥 100% 순모이기 때문에 부드럽습니다. 그 부드러운 게 그냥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laughs> 그 이상일 거예요. 천연 순모이기 때문에 정말 그 예민한 아기들 피부에도 너무 좋습니다. 지금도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그런 실이고요. 네, 또 한 가지 알려드리면 지간 포함해서 1kg 내외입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어떤 옷을 뜨더라도 여러분들이 실 양이 작아서 걱정하지 않을 정도의 그런 실입니다.